맨날 주말마다 편집하는데 애들도 맨날 막 왔다 갔다 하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고 자기도 막 맨날 잔소리하고 그러니까.
내가 무슨 맨날 잔소리를 해.
너 맨날 잔소리하잖아. 뭐 이거 집에서 뭐 냄새가 나네 어쩌네 막 이러면서.
잔소리 얻어 먹을만 하니까 그런 거지.
<laughs> 자기야 친구도 들어온대. 그래갖고 월세 반반 내준다 하더라고. <laughs> 아 왜?
자기 친구랑 둘이 PC방 차려가지고 거기서 게임하려고 그러지.
아니라니까 자기야. 뭐 내가 나 게임 이제 다 접었어. 게임 안 해.
뭐 얼마 전에 결제했던데? <laughs> 어?
<laughs> 아 그거
뭐 띠롱띠롱 뭐 이렇게 알람 오던데?
6월 오픈이야. 6월 오픈. 아직 오픈도 안 했어 자기야.
아, 왜 이렇게 저도 따라다녀?
<laughs> 어? 자기야.
진짜.
아 작업실 하나만 구하자 그냥. 어?
아, 왜 구하냐고.
아 뭘 왜 구해요?
일만 많아져.
아 내가 두 배로 일할게. <laughs>
각서 써. 각서 써. 못 믿어, 못 믿어.
아 진짜 유치하게 뭐 각서를 써.
아니야, 각서 써서 이거 영상에 박제해야 돼.
따라라란따. <laughs> 지금 깔끔하지 자기야?
깔끔하네.
어, 아 좋아. 너무 좋아. 아 진짜.
여기다 책상 놓으면 되겠다, 자기야.
여기다 컴퓨터 내 작업실.
너 진짜 일 2배, 3배, 4배 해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 자기야.
어?
내가 잘할게.
잘해야 된다.
<laughs> 고마워. 내가 여기서 열심히 편집도 하고 내가 사냥도 하고 득템도 하고.
사냐? 새끼.
<laughs> 새끼라니.
<laughs>
냉장고도 옵션이요 자기야. 제로 콜라랑 제로 사이다만 그냥 잔뜩 넣어놔 저기다.
난 여기다가 이제 소주랑 맥주를 그냥 쫙.
뭔 소리야. 너는 여기 올 생각 하지 말라니까.
왜?
<laughs> 아 여기 나만의 공간이야 자기야.
참.
뭐 자기가 여기를 왜 와.
그럼 나 가?
잘 가. 아니 청소만 하고 와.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짜잔.
<laughs> 뭐야?
막걸리. 이게 노동주라고.
<laughs> 노동주.
<laughs> 이런 날은 막걸리를 먹어야 돼.
아니 뭐 농사하냐? 자기 부먹이야 찍먹이야?
하지 마. 죽여버릴 거야, 진짜.
<laughs> 입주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입안에 최대한 많이 넣어.
가마?
아니 그냥 호로록 호로록. 그렇지. 쑥 집어넣어. 더 맛있지. 이 짜장 풍미가 입안에 딱 돌자. <laughs>
아, 배불러. <laughs> 뭐해?
자기가 여기 주방 청소해. 욕실이랑. 내가 여기 거실 청소할게.
야, 너 진짜 겁대가리가 없지?
<laughs> 왜?
너 상실했니 지금?
<laughs> 아니 뭐 겁대가리가 없어. 이거 언박싱 해야 돼. 절로 가서 먹어줄래?
근데 <laughs> 진짜 아까
<laughs> 절로 가서 먹어줘. 먹을 거면.
진짜 짜증나.
이게 자기야 로보락 신제품이거든?
응.
이게 S8 Pro Ultra야. 지금 아직 세상에 안 나온 제품이야. 우리를 먼저 써보라고 지금 보내주셨어.
신상, 신상?
그래서 지금 뭐 엠바고를 이렇게 지켜달라고 하는데 알겠다고 했는데 나 엠바고가 무슨 뜻인지 몰라가지고
모르면 그냥 알겠다고 해야 돼.
어.
나 로봇 청소기 처음 봐.
그러니까 우리가 로봇 청소기를 한 번도 안 써봤잖아.
자기 나 이거 떼도 돼? <laughs> 이거 떼도 돼?
<laughs> 네. 근데 이게 자기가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얘가 나와서 청소를 하고 들어가서 충전하고 물탱크에서 물이 나와서 걸레도 알아서 빨고 먼지통에다 먼지 비우고 건조까지 시키고 뭐 다 된대.
응.
그리고 내가 아니 그게 된다고요?
아, 그게 된다고?
<laughs> 어.
이 눌러? 이 눌러볼까?
어? <laughs> 어. 얘가 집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이 집 버튼 눌러야 되나?
어? 집 눌러봐봐.
충전 도크로 돌아갑니다.
어?
오, 간다, 간다.
오.
<laughs> 신기하다, 신기하다.
<laughs> 어, 신기, 신기.
로보락? <laughs>
<laughs> 그렇게 말한다고 지금 뭐, 네, 주인님 이럴 거 같냐?
로보락, 오늘 날씨 좀 알려줘.
<laughs> 이거 그렇게 쓰는 거 아니라고. 야, 자기야 이거 봐봐. 얘 지금 이렇게 스캔을 지가 다 떴어.
왔다 갔다 한 거 노선은 다 있는 거네?
그 다음에 이렇게 청소를 다 끝내놓고 지가 알아 들어가서 지금 물걸레 세척하고 있어.
빨고 있어?
<laughs> 어.
이거 빨아가지고 건조가 된다는 게 나 너무 신기해.
그니까 이게 또 건조도 그 듀얼 열풍 건조래. 그래가지고 이 건조 기능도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나봐, 기존 모델들에 비해. 이거 보여 안 보여?
아, 이거.
근육몬 출입 금지. 어?
야, 이건 또 언제 붙였어?
<laughs> 진짜.
아우, 잼민이니? 아, 나 진짜. 자, 여기 봐보세요. 자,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게 편집실이야?
아니 편집실이지 뭐야 이게.
이게 어떻게 편집실이야? 이 조명 봐, 이 바닥에. 싹 이 과자 채우는 것 봐.
<laughs> 아니 편집하다가 배고프면 먹으려고 한 거야.
와.
어?
얜 또 뭐니? 어?
<laughs> 귀엽지?
진짜 우주로 가보십니다, 진짜?
이거 봐봐. 이쁘지 않아? 오로라?
뭐 자기 요즘에 지루박 배워? <laughs> 뭐 여기 뭐야, 여기 뭐 카바레야?
카바레 카바레.
<laughs>
<laughs> 아 빨리 나와. 남의 작업실에서 뭐 하지 말고. 아 너 저거나 해. 너 해. 다 해.
그 봐, 해야 되겠지.
하고 싶은 거 다 해. 응.
일로 와, 도와줘. <laughs> 어때?
<laughs>
오, 괜찮네.
뭐가 괜찮다는 거야 도대체. 이게 뭐야 이게.
<laughs> 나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정확히 작년에 사놓은 거야. 작년 요맘때쯤.
왜 차마 집에 나가는 못하겠니?
<laughs> 근데 저 테이블은 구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. 친구한테 수소문해가지고 얻어왔어.
저 테이블을?
어.
네 친구가 뭐 하는 앤데? <laughs> 어?
<laughs> TV 파는 애 있어.
야, TV 파는 애가 왜 저런 코카콜라 저 빨간 컵 있어? 그 친구가 내 친구 아니야 근데?
<laughs> 맞아.
야 걔는 도대체 저걸 왜 갖고 있는 거야?
나랑 비슷한 과 있어.
아, 집 딴 데 구하고 싶어. <laughs> 너 여기 해. <laughs> 나 옆에다 구할게.
안 돼, 안 돼. 자기랑 나랑은 어딜 가나 <laughs> 항상 있어야 돼, 같이.
다 댕겨?
아니지.
뭐?
이제 메뉴도 붙여야지.
뭔 메뉴를 붙여?
메뉴 붙여야지.
아, 요리도 안 할 건데 여기다 뭔 메뉴를 붙여?
마트에서 파는 회. 자기가 잡은 회는 안 돼.
<laughs> 그래서 여기다 마트 적은 거야?
<laughs> 마트 회.
떡볶이 하나 적자.
아, 떡볶이?
응.
그래, 떡볶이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
어떤 느낌인지는 알지. 근데 그걸 굳이 꼭 여기서 해야 되냐는 거지 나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정말할 때 일어나.
다 했어 이제?
아니? 좀
아, 뭘 또 아니야 자꾸. 아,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. 씨.
하나 더 남았어.
뭐가 또 남았는데.
아니, 아예 다 했어. 켜봐. 너무 예쁘다. 근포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근포차.
근포차.
<laughs> 그러면 먹기 전에 우리 그 청소기 후기를 먼저 좀 말을 해보자.
응. 어, 그래, 그래.
그러고 나서 뭘 시켜 먹든가 뭘 먹든가 하자.
그래, 그래. 좋아.
일단 후기를 말하기 전에 나는 로봇 청소기에 대한 좀 선입견이 있었어. 일단 이 작은 청소기 안에 여러 가지 이제 좀 센서들이랑 기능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단 잔고장이 좀 되게 심할 것 같았고, 그 다음은 과연 얘가 청소를 잘 할까? <laughs> 난 솔직히 그 생각이 들었어.
그러니까 나도.
어.
나는 우리 집이 이렇게 방문마다 턱이 있잖아.
음.
집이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난 그걸 너무 못 넘어갈까 봐.
<laughs>
얘가 못 넘어가서 내가 얘를 쫓아다니면서 그걸 빼낼까 봐.
아, 맞아. 그럴 수 있지.
그게 귀찮잖아, 솔직히.
음,
그리고 우리가 소주를 키우잖아.
음,
고양이 털이 이런 청소기 브러쉬에 많이 끼면 그걸 또 내가 2차, 3차 또 청소를 해야 되는 일이 생기니까 난 솔직히 망설였거든.
음,
근데 내가 알아보니까 이 로보락 청소기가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더라고. 근데 난 그 이유를 알 것 같아.
음.
우리가 사용하는 모델이 S8 Pro Ultra잖아. 이 모델이 메인 브러쉬가 듀얼이라 털 엉킴이 확실히 덜했고 흡입력도 업그레이드돼서 웬만한 바닥에 있는 이물질들을 잘 청소하더라고.
그리고 나는 이 로보락을 쓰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우리 집에는 층간소음 매트가 있잖아. 근데 얘는 바닥에서 막 걸레질을 하다가 그 층간소음 매트 올라갈 때는 dual auto lifting으로 걸레를 쏙 들어가지고 그 매트가 젖지 않게 하더라고.
우리가 매트가 꽤 두껍잖아. 근데 그걸 올라가는 것도 신기한데 그거를 또 인지해가지고 물이 안 잡히는.
어, 그러니까. 그러고 나서 다시 또 바닥에 내려오면은 또 걸레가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닦고.
<laughs> 맞아, 맞아.
볼수록 되게 신기하더라고, 그게.
그리고 자기야, 나는 걸레질도 진짜 만족했거든? 이 제품이 분당 3000의 듀얼 음파 진동으로 걸레질을 한다 하더라고. 또 장애물 인식도 그 카메라가 아니라 적외선 센서 있잖아. 그걸로 인식을 하다 보니까 진짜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더라고.
옛날에 로봇 청소기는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막 다 부딪혔거든.
<laughs> 맞아, 부딪혀서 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었잖아.
근데 이게 확실히 센서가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잘 되더라고.
그리고 나는 제일 좋은 게 얘가 청소를 대신해 주잖아.
음.
나는 그 시간에 세트를 하나 더 할 수 있는 거야.
뭔 세트?
이거.
치킨버거 세트? <laughs> 아, 나 근데 진짜 배고파, 자기야, 이제.
그럼 포차 가자.
밥 먹자.
내가 쏠게. <laughs> 가자.
<laughs> 뭘 네가 써. 아, 빨리 뭐라도 먹자. 아, 배고파, 근데.
아, 그래 그래. 아, 배고파. 짠.
아, 이거 뭐야? 이거 좀 치우면 안 되냐?
안 돼.
아, 진짜.
감성이라고. 나 옛날에 직장 다닐 때 이렇게 포차에서 딱 우동 한 그릇에 소주 한 병 먹고 갔거든.
음. 아, 그래?
응.
나는 우동이랑 뭐 닭껍질 닭똥집에 소주 한 잔 마시고 왔어.
응. 안주충.
<laughs> 아, 너무 배고파가지고. 아, 흡입했네, 흡입했어. 로보락처럼. <laughs> 6000 파스칼.
<laughs> 강력한 흡입력.
6000 파스칼 흡입. 여기 집어들 때는 뭐 이렇게 궁시렁궁시렁 거리더니 막상 구하니까 좋지?
이거 있으니까 좋은 거지. 이거 아니었으면은 나 저기 맨날 감시하러 왔어, 자기.
아, 사실 이 집을 구한 게 뭔가 좀 이런 내 작업실도 좀 필요는 하긴 했어. 어느 정도 좀 일과 좀 분리를 시키긴 해야겠더라고. 저녁에 아이들이랑 맨날 놀아줘야 되다 보니까 맨날 내가 너무 늦게 편집을 하더라고, 새벽에.
맞아.
그래갖고 일할 때는 그냥 여기서 확 하고 좀 집에 와서 좀 애들이랑 놀 때는 또 확 놀고.
근데 그거는 결과물이 어떠냐에 따라서 다르지. 자기 맨날 여기서 게임한다? 편집 기간이 길어진다? 그러면 나는 그냥
아, 자기가 요즘 편집 오래 걸려. 쉽게 쉽게 되는 게 아니야. <laughs> 카메라 하나 설치해줘?
아니 여기 아니 내가 설치해놨어.
<laughs> 어디 나가 있어?
아니 몰라도 돼.
<laughs> 야, 너 그거 사생활 침해잖아. 너 그거 경찰에 실려가.
아니야. 이게 내 명의로 얻었어.
진짜 그럼 상관없나?
상관없지. 내가 내 집을 내가 알아서 카메라에서 보겠다는데. 자기가 오히려 <laughs> 저기야 무단 침입.
아, 씨, 갑자기 입맛이 뚝 떨어지네. <laughs>
조심해. 지켜보고 있어.
진짜. 그럼 먹고 이제 얼른 들어가야지.
그럼 나는 여기서 한 2차, 3차 할 테니까 자기 먼저 들어가면 안 돼? <laughs> 나 자고 갈게.
아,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.
나 자고 갈게.
여기가 술집이 아니야. 아, 엔딩 해. 이제 끝내게.
자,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술 좀만 더 먹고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컷. 아, 오래 못 갈 것 같다 이거. <laughs> 조만간 A센터 갈 것 같다. 얘들아, 은채야, 그렇게 하지 마, 제발.
손으로 막 그렇게 돌리고 이거 아니야.
제발 그렇게 하지 마.
엔딩판 이런 거 아니야. 누르면 안 돼. 누르면 안 돼.
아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<laughs> 그걸 왜 쓰담쓰담 해주고 있어.
아, 은우가 강아지 같대.
<laughs> 진짜.